안녕하세요. 가격옵션의명가입니다. 오늘 장을 좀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 장을 보면은 아침에 장이 딱 시작이 되면서 중요 가격이 콜은 붕괴를 하고 풋은 돌파를 한 상태에서 나왔어요. 그래서 콜맨 같은 경우는 풋이 시가를 붕괴하기 전에는 그 매수 자리가 없었습니다. 이때 당시에.
정규장이 종료됐습니다.
그래서 콜이 시가를 붕괴를 했기 때문에 풋은 과감하게 들어갈 수 있었어요. 시, 콜 시가 붕괴 시 이 점 삼사칠 점 오공에 이 점 육사나 육오에 진입이 가능했거든요. 그래서 많이 가지는 않았지만 일단 첫 그 저기는 삼 점 일공까지 그게 갑니다. 삼 점 일공까지. 그래서 삼 점 일공에서 나올 수 있는 근거가 있었어요. 이때 어디냐면은 얘가 삼 점 일공을 갔는데 그 밑에는 이 점 오공 딱 한 틱 오차 없이 찍었지 않습니까? 근데 이때 당시에 선물이 전날 선물이 삼오사 점 육오인데 얘도 삼오사 점 딱 육오예요. 근데 전날 가격들이 거기에 못 미쳤습니다. 한참을. 그래서 역행을 딱 역행기가 있었어요. 시가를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일단은 그래서 거기서는 올 청산을 하셨어야 돼. 올 청산을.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콜이 조금 움직이고 이제 그 다음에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여기 보세요. 여기서 삼, 삼오오 점 공공에서 중요 가격이 콜이 돌파했다가 붕괴를 합니다. 붕괴를. 여기 육 점 공이라는 숫자가 있었거든요. 그거를 붕괴를 해요. 얘가. 보세요. 예, 예, 여기서 육 점 공이, 그 다음에 육 점, 예, 이때, 이때 풋매는 다시 진입자리가 있었어요. 삼사칠 점 오공에 이 점 칠일에 진입이 가능했습니다. 진입이. 근데 뭐 얘도 그렇게 많이 가지는 못해 또 역행을 확인해 준 자리가 있었거든요. 보세요. 이제 여기서도 고점에 나올 수 있었던 게 그 전에는 얘가 삼 점 일공까지 갔고 이제 지금은 이 점 칠일에 들어간 게 삼 점 일사까지 왔으니까 그래도 사십 틱 정도는 먹었잖아요. 근데 여기서도 보세요. 밑에는 좀 전에는 이 점 오공을 찍고 이제는 이 점 오삼을 와서 얘가 붕괴를 합니다. 붕괴를. 그래서 이제는 완전한 두 번 확인을 해줬기 때문에 역행으로 아주 인정을 하시면 됐었어요. 그리고 그 가격이 역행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가격이 또 이제 콜에서 돌파를 했죠. 삼오오 점 공공에서 이 오 점 오오가 오 점 사오를 찍고 오 점 오삼이라는 중요 가격을 지금 돌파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중요 가격 매매자들은 여기서 얘가 오 점 오삼을 돌파할 때 콜의 매수가 가능해요. 왜? 풋이 완전 역행이 인정을 해줬고 얘가 중요 가격 장을 가르는 중요 가격이 돌파했기 때문에 콜 삼육이 점 오공에 이 점 삼사에는 진입이 가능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음봉이기 때문에, 그래도 콜은 음봉이기 때문에 이 점 오공, 그 다음에 이 점 오공 돌파하면 시가까지 그렇게 볼 수가 있었어요. 근데 뭐 시가까지, 시가보다 훨 더 갔죠. 삼 점 삼공까지 갔어요. 얘가 삼 점 삼공까지. 예를 들어서 이 점 삼사에 들어간 거 이 점 구구 시가 돌파하는 거 보고 나왔다 하더라도 육십 틱 이상. 여기 끝까지 먹었다면 몇 틱이 가능할까요? 구십 틱 이상이 가능합니다. 구십 틱 이상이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중요 가격이 단 한 저기 순간도 움직이지 않는 게 없기 때문에 중요 가격을 모르시면 절대 제가 장을 대응할 수 없다라는 사실이 여기서도 계속 증명이 돼요. 매일매일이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렴풋이 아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한 달 동안 지금 어제부터 시작을 했는데 한 달 동안 저희가 그 중요 가격 생성 과정과 적용법, 그 다음에 특급 매매 기법까지 저희가 이제 총망라해서 집중 교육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궁금하시고 또 내가 한번 받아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리겠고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매일 아침 실시간 리딩을 합니다. 장을 가지고. 아, 이 자리는 이렇게 진입 자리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자리는 이렇게 역행이 걸렸기 때문에 일단 올 청산하셔야 됩니다. 이런 얘기들을 저희가 그 다 말씀을 드려요. 그러니까 이제 판단은 자기가 하고 해야 되겠지만 그런 게 이제 서로 이렇게 보-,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왜냐면은 내가 그 포지션을 가지고 있으면 특히 이 숫자가 잘 안 보여요. 누구라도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길라잡이식으로 저희가 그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이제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고요. 어쨌든 우리가 중요 가격을 모르고, 중요 가격을 아니까 어떻게 돼? 여기서도 저점에 진입해서 고점에 나오고 또 바-, 그 반대편이 또 진입자리가 나오고 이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그 옵션을 하시려면은 가격을 알아야지만 해요. 그러니까 이게 궁금하고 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리겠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시청하신 분들께서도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저희가 늘 성의껏 올리겠다고 약속드립니다.
선물 옵션 장후 동시호가가 시작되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